안녕하십니까, 몽샘입니다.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와 함께 피아노 올겐을 배웁시다.
바람 부는 하늘에 흰 구름 흘러가고 흰 구름 가는 곳에 내 마음도 따라간다. 누가 갈래 내 마음 가는 곳에 누가 갈래 아름다운 꿈을 찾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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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낙엽 지는 골목에 가로등 내려있어 오가는 사람들은 바라보며 웃습니다. 누가 갈래 가로등 불빛으로 누가 갈래 아름다운 꿈을 찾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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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느 곳을 가면은 내 님을 만나려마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는 밤은 간다. 누가 갈래 그리운 님을 찾아. 누가 갈래 아름다운 꿈을 찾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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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왜 반주기를 장만하시려고들 할까요? 네, 그것은 자기가 어떤 악기를 배우는 중이라든지 아니 이미 잘 다루시는 분들조차도 내 연주가 풍성하게 들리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하긴 뭐 그냥 노래방 기계로 사용하려고 구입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악보도 그렇습니다. 악보 구하는 거 참 중요하죠. 수만 곡의 악보가 들어있으니까 그 악보값만 해도 옛날 생각하면은 그 값어치가 된다고 해요. 어디 그뿐입니까? 간단하게 그 난이도를 줄여주죠. 예, 샤프렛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주 시에는 템포도 조정할 수 있죠. 어디 그뿐입니까? 프린트도 할 수 있어요. 종이로. 아, 그런데 이 악보 프린트 기능은 구입하기 전에 꼭 알아보는 게 좋습니다. 종이 악보로 출력을 못하거나 아, 유료인 경우도 있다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반주기들은 일반적인 기능들을 다 갖추고 있지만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에만 있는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우선 멜로디 라인을 도레미로 불러주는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면 고향의 봄을 생각해보면은 목소리를 불러줍니다. 솔, 솔, 미, 파, 솔, 라, 라, 솔. 재밌죠? 예, 이렇게 모든 곡을 이 계명창으로 불러줍니다. 여자 또는 남자가. 예, 이 기능은 사실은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낸 특허인데요. 그래서 우리 멜로디스타에만 있어요. 특허가 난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시각장애인이 아니더라도 악보를 잘못 보시는 분들은 이 기능이 필요하더라고요. 물론 소리는 안 나고 글자로만 표현할 수도 있는데 불러주는 걸 그냥 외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이건 멜로디스타에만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 멜로디스타 반주기에만 있는 기능을 말씀드릴게요. 색소폰을 하시는 분들은 프로 연주자들이 색소폰을 어떻게 부는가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 간드러지는 애드립, 오브리가토 등에 큰 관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자꾸 들어봐야 되죠. 물론 단순히 듣는 거라면 인터넷 영상에 많이 널려 있죠. 그런데 그게 악보와 같이 구동되진 않는단 말이죠. 그런데요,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김기수 선생님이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 쓰잖아요. 거기에 자기가 실제로 녹음한 에이알 곡이라 그래요. 예, 자기가 실제로 색소폰, 알토 테너로 녹음한 것을 이백여 곡 무료로 넣어줬어요. 이거 돈 주고 사야 되는 겁니다. 원래는 곡당 삼천 원씩만 해도 이백 곡은 육십만 원 아닙니까? 예, 저희 멜로디스타에서는 이십삼 년 현재 이백여 곡을 무료로 제공하고 앞으로도 계속 늘려갈 생각입니다.
아, 우리 반주기가 가격시 뭐 수백만 원 안 한다고 해서 아, 난 뭐 아마추어니까 우선 여기에서 만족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프로 중에 프로인 김기주 선생님이 사용하시는 최고의 장비입니다. 자부심을 가져도 좋아요. 그분이 수백만 원 하는 반주기가 없어서 저희 것을 가지고 유튜브에서 강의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냥 좋습니다. 가성비로 다 얘기하지 말고요. 가성비로 좋다 그러면 저희가 좀 섭섭해요. 자, 이뿐 아니라 반주기란 것이 원래 노래 또는 연주를 위해서 예, 반주를 해주는 장비입니다. 그죠? 노래까지 나와준다면은 기타나 피아노, 올겐 연습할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나 가수들 노래를 다 넣어주려면은 야, 그 가수들의 그 저작권료 엄청나죠. 반주기 가격시 아마 수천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몽샘 제가 평소에 피아노나 통기타 강좌를 위해서 녹음해둔 가요 한 사백여 곡, 찬양 한 백칠십여 곡이 있습니다. 이것도 에이알인데요. 저희 반주기에서 작동을 해요. 뭐 제가 가수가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들을 만은 합니다. 그래서 연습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서 말했지만 저야 뭐 프로가 아니라서 제가 넣은 에이알 곡을 금액으로 환산하는 것은 부끄럽습니다만 색소포니스트 김기주 선생님의 곡은 예, 여타 반주기에서는 곡당 삼천 원 정도로 이렇게 팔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백 곡이 육십만 원이잖아요. 아, 물론 뭐 그런 색소폰 곡 꼭 프로들 곡을 듣고 싶어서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도 이백 곡씩이나 사시는 분이 있겠습니까만 아, 그냥 준다는 데야 뭐 마다할 이유가 없죠. 예, 선생님의 색소폰 곡은 색소폰을 부는 분들에게도 필요하지만 제가 가끔 그 곡을 틀어놓고 피아노나 기타 반주를 하는 영상을 올려놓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하는 실전 연습에는 매우 자연스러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같은 기능, 예, 녹음곡 에이알이라고 하죠. 이것은 오디오 카드와 저희 앰프 또는 믹서기의 조합으로 누구든지 집에서 간단한 홈 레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녹음을 한 것을 반주기에서 다시 불러서 악보같이 연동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젠 아마추어도 집에서 얼마든지 자기 씨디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홈 레코딩 작업에 대해서는 따로 문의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제 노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이 김기주 선생님 아이콘이고요. 요게 제 것입니다. 여기서 고맙소. 어, 지금 화면은 반주기 화면이랑 좀 다르죠. 예, 피아노랑 같이 하기 위해서 좀 편집을 해놨으니까요. 아까 화면은 예, 김기주 선생님 때 화면을 보도록 하고요. 예, 고맙소 선택.
레코딩 할 때 R자 누르면 빨간색은 없어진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D 코드 있고 마이너스 이, 이거는 이제 기타를 위한 것이고요. 제가 피아노를 띄워놨으니까 이게 M자 옆에 옆에 period를 누르면은 이것이 코드가 피아노 코드로 바뀝니다. 자, 기타가 아니고 피아노입니다. 피아노 코드예요. 예, 제 노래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면 되는 것이다. 이것이 멜로디스타에만 있다는 뜻입니다. 예, 노래는 한 사백여 곡 가요입니다. 찬양 한 백칠십 곡 정도. 오로지 멜로디스타 반주기에서만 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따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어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어때요? 제가 기성 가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들어줄 만은 하죠? 여러분 연습하실 때, 저는 지금 피아노를 쳤지만 통기타를 치든지 드럼을 치든지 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자, 이와 같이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에서만 오로지 제공할 수 있는 특별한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반주기는요, 색소폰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구매를 합니다. 아마 열 명 중 일곱 명 정도가 색소폰 하시는 분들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시는 이 색소폰은 김기주 색소포니스트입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오 성급 호텔에서 연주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교육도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죠. 바로 이분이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사용하고 그걸로 유튜브에서 교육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분께서 반주기가 우리 멜로디스타 뿐이겠습니까? 설마요. 그렇지 않죠.
색소폰의 꽃은 애드리브 같아요. 이분이 애드리브의 아주 귀재입니다. 강의하시는 거 보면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죠. 자, 그럼 여러분 뭘 의심하고 망설이겠습니까? 그냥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 대부분 아마추어 아닙니까? 프로 중에 프로인 김기주 색소포니스트가 이 멜로디스타를 쓰는데 여러분 더 뭘 고민하고 재겠습니까? 그렇죠? 그냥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구매하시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고요. 실망하지 않고 훗날 여러분의 선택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하실 뿐 아니라 친구들께도 적극 권하게 될 것입니다. 장담합니다.